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9경주 1300m 승부. 바깥쪽에서 9번 피어나다, 안쪽으로 7번 원평퀸, 가장 안쪽에서는 2번 강력한 지금과 3번 영영삭스, 이때 가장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하는 11번 은혜 치고 나오면서 김용근 기수와 은혜가 선행을 잡습니다. 11번 은혜 가장 앞서 있고 2번 강력한 지금, 3번 영영삭스, 그리고 7번 원평퀸이 2, 3위권에서 접전, 9번 피어나다, 8번 금화파이어리가 4, 5위권, 5, 6위권의 자리에 있고 그 뒤를 10번 콩코드 스포트, 5번 다나운 로즈가 추격합니다. 선두는 11번 은혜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곡선주로 안쪽 선점하고 있고 11번 은혜의 뒤를 바깥쪽에서는 3번 영영삭스와 7번 원평퀸, 안쪽에서는 2번 강력한 지금이 자리한 채로 2, 3위권 접전 계속되고 있고 그 뒤를 8번 금화파이어리, 9번 피어나다, 6번 금빛마가 중위권 형성한 채로 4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11번 은혜입니다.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11번 은혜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을 파고드는 2번 강력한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11번, 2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이때 바깥쪽에서 3번 영영삭스와 6번 금빛마도 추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앞서 있는 11번 은혜입니다. 김용근 기수와 11번 은혜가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6번 금빛마 11번을 넘어섭니다. 선두는 6번 금빛마로 바뀌었습니다. 6번 금빛마 가장 앞서 있고 10번 콩코드 스퍼트가 2위까지, 6번, 10번 두 마리 앞서고 그뒤 4번 텐베거였습니다. 6번 금빛마, 10번 콩코드 스퍼트.